정빈아, 웃어야지. 정빈아,
왜 이렇게 긴장했어? 정빈아, 정빈이는요, 이 다음에 커서 어떤 어른이 되고 싶어요?
저요?
네.
경찰차.
헉? 경찰? 경찰이 되고 싶어요?
네.
경찰이 어떤 일 하는 사람인데?
도둑 잡은 사람.
또?
나쁜 사람.
나쁜 사람도 잡고. 근데 정빈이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? 그렇구나.
아, 나랑 똑같네.
얘들아, 우리 정빈이가 꼭 경찰관 될 수 있게 박수해주자. 나는 나는 자라서. 경찰관이 될 거야. 경찰관 되세요. 화이팅 한번 해. 화이팅!